사실 삼 렙, 삼 렙 타이밍에는 피오라 대 카밀 구도의 갱각이 잘 안 나와요. 왜냐면 그때는 이 렙, 이 렙 구도면은 웬, 웬만하면 이제 피오라가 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카밀한테 갱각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번 판도 전판처럼 그냥 선레드하고 풀캠프 돌고 이제 뭐 윗바에게 싸움을 하던 top갱을 가던 미드갱을 가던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이 렙 W는 원래 그냥 요즘은 E 찍어요. 그냥 그냥 jungling 할 때 E가 좀 더 빠르긴 해서 그 원래 Q 두 개 찍고 E 하나로 이제 풀캠프 돌 생각이었어가지고 피관리 생각하면은 W 찍는 게 맞긴 해요. 근데 이번 판은 풀캠프 설계하고 들어간 거라서 나오고, 에코가 스물네 개잖아요. 바에게 포함. 그러면은 이 돌거북이 남아있을 확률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돌거북을 먹으러 가요. 이거는 가지 마요. 이거 못 잡아요. 풀피에 쉴드까지 있는데 뭐 점화 있는 파이크도 아니고 이런 핑에 현혹, 현혹돼가지고 가지 말고 무시하고 성장해야 돼요. 이블린은 육 렙챔이니까. 아, 근데 저런 거 부르는 애들 보면 진짜 패고 싶다. 이게 만약에 제가 아니고 현지인 이블린이었어 봐요. 그러면 저거 핑 보고 막 간단 말이죠. 아, 너는 뭐야. 좀 맞자. 아니, 기분 나쁘니까 좀 때리고 갈게요. 거리 조절하면서. 아, 진짜 이거. 근데 이거 웨이브상 카밀이 못 빠질 텐데? 에코가 뒤에 있어? 아니, 와우. <laughs> 카밀, 카밀 어메이징한데? 아주 시작이 좋아요. 벨, 이거에 인장에, 규류기 인장에 핑화까지 아주 템 깔끔하죠. 시야도 잘 잡혀 있어서 역갱 무기도 좋고. 어? <laughs> 피오라 그 역시, 역시 우리 팀 피오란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와우. 역시 우리 팀인가? 근데 나쁘지 않은 점은 이거 웨이브 받아먹으면 육 렙 돼요.
어, 아파. 어우, 씨, 개쎄네. 아, 궁. 아, 궁. 아, 육 렙 되는 거 알았으면은 궁 대기 탔을 텐데. 아, 이거 육 렙 경험치 안 보고 있어가지고 궁 그거 레벨업 그 반응을 못했네. 근데 어쨌든 야스오 현상금이라서 전 이득이죠? 에코 거의 그냥 원콤 수준. 아니, 에코 미쳤네? 전 좀 응징하러 갈게요. 아니, 아니, 뭐 레드를 먹어? 좀 선을 넘네. 아직 오 렙이거든요? 어, 진짜 어딜, 어딜 레드를 쳐먹어. 아니, 뭐 칼부까지는, 칼부하고 뭐 돌거북까지는 이해를 하겠는데 레드는 조금 치속 빠지면은 들어갈게요. 이거 회오리 빠지면은. 아, 쉔궁인데? 이걸 뭐? 맞아, 쉔아? 뭐 킬적으로는 이득, 쉔 궁도 뺐고. 와, 근데 우리 피오라는 진짜 과학. 우리 피오라는 카운터 들고 갱까지 한번 가줬는데 지는 사이언스. 어, 바이게 나온다. 바이게부터. 안 빼네? 어, 킬을 무조건 먹는다는 마인드. 그 에코 궁이 없는 건지 아직 안 찍고 대기 타고 있는 건지가 확실하지가 않은데, 아, 대기 타고 있네요. 잘 가고. 아, 이거 아니, 아, 진짜. 어, 뭐 먹었다. 개꿀. 궁 있어서 징크스라도 어떻게 잡아볼 만할 것 같은데. 어, 피하자.
설마 야스오가 오진 않겠다. 아, 이걸 오냐? <laughs> 진짜. 와, 이걸 맞추네. 망했다, 메자이. 아, 진짜, 진짜, 진짜 핑크 차이, 시야 차이 진짜 개오반데. 너무 난다, 진짜. 어, 개꿀, 메자이 스택. 이거는 벽은 안 넘어지고. 어, 야스오는 무서우니까 째껴요. 어, 매혹 개꿀. 아, 이거는 넘어가요. 왜냐면 메자이 스택 때문에, 아씨. 메자이 스택 때문에 넘어가서 잡아요. 이거 핑와 풀고, 아, 이거 전령 풀고 미드에 알아서 받겠죠. 미드 웨이브 피오라가 미니까. 꼭 일단 먹고. 어? 어? 벨트로 피하고 매혹 맞추고 그냥 궁으로 찢으려고 했는데 이게 뒤로 가서 판정이 안 맞았네? 음, 파이크 궁으로 돈 더 먹었으니까 뭐 이득이라고 치고. 여기 분명 상대도 와우, 이건 좀 크다. 근데 바로는 솔직히 또 치기 좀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야스오를 그냥 제가 아, 십육 렙 찍으면은 야스오 그냥 보내버릴 수 있는데. 내꺼. 너도 내꺼. 아우, 달아. <laughs> 아, 근데 세다. 진짜 이 개쓰레기 이블린도 이 정도로 크면 세다. 데캡에 메자 이십오 스택 나오면은 그래도 이블린도 세네요. 근데 이 정도로 크는 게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라서 말이지. 징크스 찍는 것도 나쁘진 않고. 어우, 아파. 야스 와서 저 궁 없어서 좀 빼. 아, 잠만. 여기 신, 왜 없나? 얘네 죽자.
너도 죽자. 아우, 싸가지 없는 놈들. 너도 죽자. 뭐야, 에코 죽었네? 너도 죽자. 아우, 진짜. 어우, 진짜. 어질어질하구만. 플레이에서 이기는 게 언제부터 이렇게 힘들었는지. 아, 왜 나 타겟팅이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을
솔직히 그냥 진작에 징크스 그냥 이렇게 잘라냈으면 더 쉬웠을 것 같기도 하고. 오랜만에 해서 양악함을 약간 이런 느낌?